소정법, 도정법 비교하는 시간 12번째 시간으로요. 오늘은 조합원 분양 신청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조합원이 몇 개를 가져가는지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일반 분양 물량을 추산할 수가 있고, 그러면 그 추산한 걸 가지고 조합원들끼리 누가 사업을 빠질 거냐, 누가 사업을 들어올 것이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잡혀 있는 상태니까 사업의 구조를 계산할 수가 있게 되죠. 그럼 사업의 구조를 계산하게 되면 도정법 같은 경우는 그걸 가지고 다시 조합원들끼리 모여서 총회 의결을 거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소정법은 관리처분이라는 절차가 없었잖아요. 관리처분이라는 절차를 사업시행인가에 뭉뚱그려 놨죠. 그래서 조합원 분양신청 기간도 약간 좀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도정법에서 얘기하는 재개발 재건축에서 얘기하는 조합원 분양신청 기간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그 다음에 소규모 정비사업법에서 얘기하는 가로주택 정비사업하고 소규모 정비사업은 조합원 분양신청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한번 할게요. 그리고 또 하나가 관리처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가 도정법이 엄마법이고 소정법이 아들법인데도 불구하고 소정법이 약간 좀 느슨해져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기간이나 이런 것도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빈집 및 소규모 정비사업법에서의 분양 공고 및 분양 신청을 보도록 할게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소규모 재건축 사업의 사업 시행자는 건축 심의가 있고 나서 90일 동안 통지를 해요. 좀 이따 보여드릴 테지만 재개발은 건축 심의가 아닌 사업 시행 인가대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개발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재개발에서는 사업시행 인가, 계획 인가가 나고 나서 고시가 나고 나서부터 120일로 잡고 있어요. 차이점이 소정법은 어떻게 하고 있었죠? 소정법은 건축 심의 받고 나서 그 다음에 120일이 아니고 90일이었죠. 그러니까 좀 통지기간 좀 짧게 해서 진행을 좀 빨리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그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에 분양신청 기간을 정하고 있는데, 요거는 빈집법에서 또 소정법이 같이 거의 비슷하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빈집법만 보도록 할게요. 우선 차이점이 있다면 도정법은 사업시행인가, 그 다음에 빈집법은 뭐였죠? 건축심의가 있은 다음에 그래서 잠깐 이거 넘어왔네요. 있은 다음에 그러니까 소정법은 건축심의, 그리고 도정법은 사업시행인가를 놓고 여기는 90일, 여기는 120일의 기간을 정해서 통지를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같아요. 30일 이상 60일. 그래서 30일 이상 60일의 기간, 그 다음에 한번 연장 20일 기간에서 요 안에 조합원들한테 당신은 몇 평 받겠습니까? 몇 평 받겠습니까? 하고 조합원들 분양신청 받는 거죠. 분양신청 받게 되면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은 누가 몇 평 가져가고 누가 안 가져가고 그래서 몇 평이 몇 개 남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기간을 끝나는 날짜를 도정법에서는 관리처분계획 기준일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 날짜부터 계산을 맞춰서 도정법, 재개발 재건축은 관리처분을 기준하는 거고요. 소정법은 관리처분의 절차가 없이 사업시행 인가 때 그걸 모든 걸 다 하게 돼 있으니까 한번 땡겨서 건축심의 때에 통지하고 다시 분양신청을 받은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 때 관리처분 절차 없이 그냥 고지하는 형태로 취하고 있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관리처분이라는 게 없는 거라는 거, 이게 되게 크고요. 사업시행 인가에서 관리처분을 다 뭉뚱그려 할 수 있다는 게 소정법에서 제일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이게 장점이에요. 도정법을 보도록 할게요. 도정법에서는 이런 규정이 있죠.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서 분양 신청자가 되면 5년 동안 다시 분양 신청 못하고 하는 5년 재당첨 금지 규정이 있죠. 이게 지난 8.2 대책에서 만들어진 규정인데요. 기억나실 거예요. 8.2 대책에서 만들어진 규정인데, 그래서 이제 어떤 한 지역의 개발 사업에 분양 신청을 해서 아파트로 받을 수 있는 분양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 근데 그 선정이 되면 그건 두 가지죠. 이제 여기서 말하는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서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첫 번째가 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이고요. 두 번째가 일반 분양자 모집 공고예요. 그래서 일반 분양자 모집 공고를 통해서도 이제 74조에 가보면 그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1항은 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 이거는 이제 일반 분양자. 그래서 두 개 다의 분양 대상자가 되면 그렇게 대상자가 된 다음부터 5년 이내에는 다 같은 투기 가해지구 안에서 분양 신청을 할 수 없어가지고 재당첨을 금지하는, 그래서 아파트 배정 못하게 막고 있는 건데, 이 규정이 도정법에는 있지만 소정법에는 없어요. 그래서 소정법에서는 이제 투기 가해지구라고 하더라도 5년 재당첨 금지 규정이 없으니까 그만큼 또 이득을 보게 되는 거죠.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재개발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재개발과 재건축은 사업시행 인가 때부터 120일 동안 통지를 하고 그때부터 분양신청 기간을 잡아서 분양신청 기간이 끝나면 그런 다음에 관리처분이란 총회 절차와 관리처분 인가라는 절차를 갖추고 있는데, 소규모 정비사업법은 관리처분 절차가 없기 때문에 먼저 더 땡겨서 건축심의 때 분양신청을 받고 통지를 하고요. 90일 동안. 그 다음에 다시 분양신청을 받고 사업시행 인가 때 그냥 뭉뚱그려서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을 한꺼번에 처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정법은 재개발 재건축은 5년 재당첨 금지 규정이 있는데 투기과열지구에서 소정법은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